고작 일만 분의 일 크기, 이 작은 에이아이가 구글 제미니 같은 거대 모델을 압도했다고요? AI 연구계를 뒤흔든 티알엠이라는 이 작은 모델의 비밀을 지금 바로 파헤쳐 봅니다. 티알엠은 바로 재귀적 추론을 사용했습니다. 답변을 내뱉고 끝내는 게 아니라 스스로 검토하고 끊임없이 수정하며 정답을 찾아가는 거죠. 덕분에 인간조차 풀기 어려운 고난도 논리 퍼즐들을 척척 해결하며 거대 에이아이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잠시 멈춰야 합니다. 작은 에이아이가 거대 에이아이를 이겼다는 헤드라인 뒤에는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이들은 공정한 조건에서 경쟁했을까요? 티알엠은 특정 퍼즐에만 특화된 전문가 에이아이입니다. 반면 제미니는 모든 분야를 아우르는 범용 에이아이죠. 마치 비행기가 수직 이착륙을 못한다고 헬리콥터에게 졌다고 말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이번 사건의 진짜 의미는 에이아이의 크기가 아닌 효율과 목적성에 대한 새로운 관점입니다. 에이아이는 무조건 커야만 할까요? 이제는 목적에 맞게 작고 강력하게 만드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